다음은 이십사 번입니다. 직장 내 상사와 부하직원 사이에 세대 차이로 인한 갈등이 종종 발생하게 된다. 다음 중 직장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세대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고 물어보고 있는데요. 첫 번째 보시면 세대별로 일괄적인 프로그램을 적용하여 동기 부여 요소나 지향점 등을 통일시킨다. 어, 세대 차이가 있으니까 세대 모두 똑같은 교육을 해버려. 말은 그럴듯한데 뭐, 뭐가 문제죠? 아니, 세대별로 차이가 있다는 건 인정을 해야겠죠. 그렇죠? 세대 차이가 있다고 해서 세대 차이를 무시해. 차이 없어, 오늘부터. 너네는 다 똑같아. 이러면 똑같아지는 겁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차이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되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게 중요한 거죠. 이게 세대별로 다른 교육을 해야 되는 거죠. 좀 연령이 높은 세대에게는 젊은 층의 세대를 이해할 수 있는 어떤 내용의 교육들, 반대로 젊은 층에게는 연령이 높은 분들을 이해할 수 있는, 선배는 후배를, 후배는 선배를 이해할 수 있는 각자 다른, 그래서 팀장 뭐 교육이 따로 있고 신입사원 교육이 따로 있는 거 아닙니까? 세대별 교육을 통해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, 세대 차이가 없어야 되니까 무조건 똑같은 거를 밀어붙인다? 말이 안 되는 거죠. 이 번, 직원 개인의 관심과 감정을 활용하여 직급 중심이 아닌 업무 중심의 관계를 형성한다. 그렇죠? 각 직원들에게 바라는 기대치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각 직원들도 이를 명확하게 숙지한다. 그렇죠? 네 번째, 서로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에 대한 문제를 논의하는 시간을 마련한다. 한번 이야기해 보는 거죠. 다섯 번째, 각자 업무 수행 방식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이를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한다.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예, 이 해설도 한번 같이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